예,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대학교 자동차 운송 디자인학과랑 건국대학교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학과에 합격한 이십사 학번 박서진입니다. 저는 사실 수시에서의 성적이 그닥 좋지 않았기 때문에 과감하게 수시를 포기를 하고 정시에 올인을 하는 전략을 세웠는데, 원하는 학과와 학교가 국민대 자동차 운송 디자인과라고 비교적 되게 확실하고 확고했기 때문에 그곳은 무조건 지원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건국대학교 이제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학과나 산업디자인학과가 굉장히 끌려가지고 어, 지원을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어, 현역 때는 이제 그래도 그래 질러보는 게 어떨까, 그래도 어느 곳이든 한 곳은 붙지 않을까라는 오만함이 살짝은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이제 거-, 경희대학교와 이제 서울과학기술대학원, 아, 대학원? <laughs> 대학교에 지원을 해서 결국엔 둘 다 떨어졌었고, 그 이후로는 수시를 아예 포기를 하자라고 생각을 해서 하나에 집중을 하는 전략을 세웠었어요. 어, 일단 내신은 보통 전 한 사 등급 그 성적대를 딱 받았었고, 그 후로 이제 수능에서의 성적 관리였는데 그 현역 때 정시와 재수 때 정시도 마찬가지로 결과 사실 좋진 않았어요. 현역 때는 육 등급대, 오, 오에서 육 등급대로 점수가 그렇게 낮게 나왔었고, 그리고 재수 때는 역시나 미끄러져서 한 사 등급대, 사에서 삼 정도 등급대를 받았었고, 저는 이제 기숙학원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자기 자신을 통제 못하고 이제 너무나도 진짜 유혹에 많이 빠져가지고 여기저기 다니고 싶고 그럴 때 정말 <laughs> 효과적이라고는 생각을 해요. 재수학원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일부러 실기학원 가까운 곳에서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좀 이동 시간을 좀 최소화하려고 했었던 게 있었고, 재수학원에서 좋은 점은 이제 약간 나는 잘 아무것도 잘 모르겠고 시키는 것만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오히려 기숙학원 쪽이 좀 더 맞을 수도 있다. 음, 실기 같은 경우에는 저는 국민대는 기초 조형이고, 그리고 건대는 아무래도 기초 디자인이다 보니까 저에게는 좀 실기에 대한 부담감이 좀 컸어요. 어떻게 생각하면 좀 다른 실기 유형을 선택을 했다 보니까 리스크가 있었죠. 국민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소재에 대한 적합성과 이제 좀 조화에 대한 거를 저는 좀 크게 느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에 대해 이제 성실하게 그리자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그렇게 계속 임했었던 것 같고, 건대는 뭐 부드러움이라면은 이제 뭐 유선형 뭐 곡선을 사용한다 뭐 이런 식으로 저만의 좀 루트를 만들어서 그걸 외워서 약간 갔었던 것 같아요. 그 제시어에 가장 충실, 일단 충실한 단어가 뭘지를 생각하고 그거에 맞는 것을 택하는 연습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확실히 한쪽만 하면은 그 한쪽에 대해서 확실히 실력은 눈에 띄게 늘어요. 근데 병행을 하면은 일단 가장 메리트 드는 건 당연히 제가 어떠한 실기 유형에 국한되지 않는다. 이제 그게 가장 큰 메리트죠. 약간 기초 조형을 할 때, 아, 기초 디자인에서의 기법을 좀 가져와서 기초 조형에서의 식으로 풀어낸다던가 그런 거를 약간 자유자재로 이용할 수 있다? 그게 정말 큰 장점이었었죠. 저는 국민대는 먼저 고양이랑 해파리와 어린이가 나왔을 때, 이제 어린이 나왔을 때 굉장히 좀 당황을 했었던 편이거든요. 반려 로봇과 이제 어린이라 했을 때, 아, 이거는 조화라는 것에 가장 키포인트가 되겠구나라고 생각해서 어, 귀여운 반려 로봇을 만든 다음에, 그리고 이제 정말 조화되는 같이 뛰어노는 그런 신나는 분위기, 심지어 색감도 항상 고양이와 해파리 저, 정말 선명한 색깔이다 보니까 좀 발랄한 분위기로 같이 노는 장면이 어울리겠고 적합하겠구나 싶어서 그걸로 그렸던 것 같고요. 어, 표현력이 그래도 다른 친구들보다 좀 더 소재에 정말 충실하지 않았나. 그 누구보다 고양이라면 고양이의 털 질감, 그리고 눈빛 같은 거나 형태적인 부분까지 누구보다 충실했다. 해파리 또한 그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거는 다른 사람은 약간 애니메이션처럼 그렇게 처리를 할 수 있지만 저는 실제를 살리려고 노력을 했었기에 그 부분에서 좀 가산점을 많이 따지 않았을까 싶었고, 건국대는 처음에는 스티커라는 소재가 나와가지고 너무나 황당했었어요. 이거를 어떻게 조화시켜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 스티커에 있는 소재 같은 경우 그거를 이제 점재화 시켜가지고 좀 퍼트린 다음에 플라스틱 물컵으로 뻗어나가는 장면을 형상화하면은 이제 확산 의미도 주면서 점재들이 이제 변주의 느낌을 주, 주니까 그 물컵에 있는 그 웜한 색깔을 사용함으로써 이제 포인트들을 줘서 이것 또한 변주다라고 이제 마지막으로 활용점정으로 약간 찍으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식으로 풀어내봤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그림 설명을 먼저 하시죠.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가장 힘들었던 점, 그거 하나를 그냥 여쭤보시더라고요. 그러고 이제 저는 아무래도 자동차 운송 디자인학과다 보니까 지원 동기, 그렇다 보니까 이제 좋아하는 차, 싫어하는 차 이렇게 물어보셨고, 자동차를 좋아해서 지원했는데 그러면 그거는 외관이 더 좋아서 지원한 거냐? 아니면 인테리어가 좋아서 지원을 한 거냐? 라고 딱 물어봤었을 때 저는 상상을 못했었던 질문이었었거든요. 외관도 사실 꽂힌 건 사실이지만 앞으로 인테리어 좀 부분에서 이제 현대적으로 풀어낸 디자인들이 많이 나오기에 관심이 생겨서 같이 배워보고 싶다라는 식으로 풀어내서 면접을 이끌어 갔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삼수를 마치고 가게 된 곳이 이제 디자인고흐였었는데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었던 거는 제 그림체를 뜯어고치지 않으려고 했었던 점이 가장 좋았었고 제 그림에서의 장점을 좀 극대화시켜서 그 부분을 어떻게 하면 더 살릴 수 있는지 그 디벨롭을 할 수 있는 방안을 충분히 제시를 해주신 점이 좀 정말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고 또 당연히 둘 다 병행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게 생각보다 많은 미술학원에서 그렇게 해주지 않아요. <laughs> 제, 적어도 제가 다녔었던 곳은 이제 성적 분위로 이제 나눠서 이제 해라 마라 약간 이렇게 확정적으로 대답을 해주셔서 하고 싶은데도 못했었던 경우가 있었거든요. 어, 디자인고흐 와서 저는 성적은 성적대로 챙기고 그리고 둘 다 병행을 할 수 있었다 보니 그것에 대한 만족감도 되게 컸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정말 힘들어요. <laughs> 정말 놀고 싶기도 하고 탈주하고 싶고 그렇고 좀 농땡이도 까고 싶고 그런데 <laughs> 음, 절박하지 않으면 근데 진짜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절박한데 똑똑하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열심히만 한다라고 해서 될 수 있을 거란 보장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쉴 때는 좀 쉬고 정신을 비울 땐 정신을 비우고 그거에 걸맞게 정신을 차리고 다시 달려들어 보는 건 어떨지. 네, 모두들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화이팅!